안녕하세요, 릴라입니다. 갑자기 제 채널에 영상이 없어져서 많이 놀라셨죠? 아, 없어진지도 몰랐다고요? 이제라도 아셨겠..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벌써 1년 7개월이 지났는데요. 별로 재미도 없고 재능도 없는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저는 원래 직업이 있고 유튜브는 부업으로 하고 있는 건데요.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제가 좋아하는 게임을 다른 분들에게 보여주고 또 그걸 통해서 다른 분들과 소통하고 그게 재밌어서 시작을 한 건데, 이 유튜브라는 게 재밌는 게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더라고요. 처음에는 콘텐츠하고 소통하는 게 진짜 재밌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것 자체가 목표가 되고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렇게 생각이 바뀌다 보니까 아, 이제는 조금 방식을 바꿔야겠다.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이용할 게 아니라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더 재밌게 더 즐겁게 콘텐츠를 만들어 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이 정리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결론을 정리를 해보자면 앞으로 콘텐츠에 조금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. 제가 기존에 하던 야생 콘텐츠는 일주일에 2번, 뭐 하루 2시간씩 스트리밍을 해서는 진도가 너무 느리니까 기간이 길어질수록 루즈해지는 느낌이 너무 강해서 이제는 스트리밍보다 녹화로 콘텐츠를 진행을 할 거고, 조금 더 진도가 빠르고 더 다이나믹한 그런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올 예정이고요. 저만 좋아하는 플레이 스타일이 아닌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, 아주 변태 같은 콘텐츠로 여러분 다시 찾아올 테니까 앞으로 진행될 아주 깔끔하고 정갈한 생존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나도 먹이업 한번 대보자고.